사랑하는 시흥건강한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께 오늘은 좀 특별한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때가 때이고 날이 날이니만큼 오늘 인사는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어, 올해도 어김없이 어, 성탄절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여 하나님 앞에 이 성탄의 기쁨을 또 감사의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어, 이렇게 각자 가정에서 또 자신의 위치에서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고 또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천이십 년 이 성탄절 예배, 음, 뭐 뉴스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썰렁하고 이렇게 조용할 수 있나 싶은 성탄절이긴 한데, 어, 좀 차분하게 올해는 좀 지나갔으면, 그리고, 어, 그 차분함 속에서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좀 바로 알고 또 이 성탄이 정말 예수님 이 땅에 오시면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여느 때와 다름없는 성탄절, 또 그런 예배, 또 그런 우리에게 다가오는 성탄절의 의미가 될 수 있기를, 어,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매년 드리는 성탄절 예배이긴 하지만, 어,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함께 모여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또는, 어, 각자의 처소에서 드리는 예배 가운데에 성령님의 정말 충만한 은혜의 역사가 이 시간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먼저 이 시간, 음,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자니 성경은 신약성경 팔십팔 면, 팔십구 면 이 정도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예, 아, 오늘 이천이십 년 성탄절 예배의 말씀의 제목은 어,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공관복음, 특별히 이 누가복음에 등장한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내용은 음, 길다고 표현하기는 좀 뭐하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 짧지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 정도의 내용이라고 한다면, 야, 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어떻게 진통을 겪고 몇 시간 동안 진통을 해서 또 누가 도와주고 뭐 낳았을 땐 어땠고 뭐 태어났더니 뭐 피부가 뽀얗고 뭐 누구 닮았고 뭐 이런 것들을 묘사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예수님의 탄생을 좀 자세하게 다뤄주고 어, 그런 가운데 어떤 일들이 주변에 일어났고 뭐 이런 것들도 했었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글을 적으면서 아주 간단하게 칠 절 한 절입니다. 좀 넓게 봐도 육 절과 칠 절인데 사실 육 절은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글이라기보다는 어, 그 탄생 앞에 상황을 설명하는 거죠. 육 절 잠깐 보시면 그러면 이 장 육 절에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입니다. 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동정녀 이 마리아의 몸에 들어가서 잉태되어서 이제 출산을 해산할 날이 다가왔다. 뭐 상황이죠. 그때 상황. 어, 이제 출산의 때가 다가왔다는 거고, 그 출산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묘사는 칠 절인데요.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사실 칠 절도 어떻게 보면 이 끝이야? 이게 다야? 싶은 정도의 내용이죠. 어, 예수님의 탄생의 상황을 묘사한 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어놨다 정도입니다. 뭐 몇 시간 진통을 했고, 어, 애기의 피부는 어떻고 얼굴은 누구고 누구 닮았고 뭐 그래서 뭐 이런, 이런 내용들, 어, 진통하면서 힘들었다 뭐 이런 내용들은 전혀 없어요. 에, 그러면 왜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적을 때 이렇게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짧게 너무나도 단순하게 간단하게 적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적었을 당시에 예를 들면입니다. 음, 요즘 뭐 방송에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엠에스지 조금 이렇게 이걸, 어, 상황 묘사에 좀 뭔가를 덧붙여서 살을 붙여서, 예를 들면 예수님이 태어났더니 하, 그 뒤에 막 후광이 비치고 막 예수님의 얼굴이 하, 해처럼 빛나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당시에 야, 온 동네 사람들이 축하를 해주고 막 거 주위에 모인 사람들이 막 경배하고 이런 것들. 그래서 예수님이 막 아, 누가 봐도 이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렇게 묘사했어도 아, 그렇지, 아, 당연히 예수님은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기 십상일 건데, 어떻게 보면 누가는 음, 정말 간단하게 그러면서도 정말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어떻게 보면 정말 군더더기를 다 빼고 너무 간략하게 적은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글을 이 칠 절 한 절에 적어놨는데 그 내용도 따지고 보면 이렇게 잘 살펴보면 야, 정말 예수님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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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을 겪고 태어났구나라고 말하기 어려운데 그 중에 칠 절 앞부분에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눈여겨봐야 될 부분 뭐냐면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에요. 예수님의 탄생을 뭐 사실적으로 묘사하면 좋다 이겁니다. 그러나 아 그런데 이렇게까지 꼭 거길 말구유에 뉘어놨음을 이야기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들이죠. 이게 그냥 의미 없이 누가가 야 그냥 거기 있더라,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적었는데가 아니고 분명히 누가가 봤을 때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이 이 구유에 누워 계신 것이 사실은 중요했고 그것을 성경을 기록할 때 꼭 적어야만 했던 부분이었을 거라는 거죠. 어, 그러면 누가가 나타내고자 했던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는 거죠. 왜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그 구유에 누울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내용들을 좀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자, 먼저 이 내용을 좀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주변의 것들을 좀, 주변 상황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어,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뿐만 아니라 뭐 어떤 아이가 태어나더라도 그 아이를 말구유에 누이는 아이가 누구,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요? 어떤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이를 말구유에 누워놓는 집이 어디 있겠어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이건 보편적이지 않은 거죠. 근데 예수님이 태어났는데 태어나자마자 말구유로, 말구유에 누워놓으셨다? 이건 의미하는 바가 분명히 다를 거라는 겁니다. 자, 이 누가가 이야기, 이야기하고자 했던 내용 중에 정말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예수님이, 누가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냐? 너무 잘 아는 사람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도 옆에서 직접 목격했고요. 그런데 누가가 바라보는 예수님에 대한 관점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사건부터 아주 특별했다라는 거죠. 어떤 면에서 특별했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온 메시아인데도 불구하고 그가 태어날 당시에 말구유에 누워 계셨어 라고 하는 건 웬만한 사람들도 경험하지 못했던 또는 경험하기 힘든 일들을 예수님이 경험했는데 그건 뭐, 뭐 그 일이 위험하다거나 아니면 보, 보통 사람들은 그래서 누울 수도 없는 막 정말 좋은 비싼 뭐 이런 거, 어, 흔히 요즘 이야기하는 뭐 명품 뭐 말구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났는데 그가 말구유에 누웠다. 그건 다름 아닌 웬만한 아이들도 경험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이 표현이 어떻게 보면 정확할 것 같은데 그의 비천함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좀 고상스러운 표현으로 바꾸면 그의 낮아지심에 관한 이야기예요. 어떤 아이가 태어나도 말구유에 누워놓지는 않을 건데 예수님은 태어났을 때 그 말구유에 누우셨어. 그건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날 당시에 정말 낮은, 또 정말 저 비천한 자리에까지 그가 낮아지셨어 라는 거죠. 그 당시에 뭐 지금은 말구유 아니라 요즘 너무 좋죠. 아기가 태어나면 하얀 뭐 옷에 또는 좋은 이불에 이렇게 싸서 음, 유아들만 잘 넣는 아기 방에다 따로 갖다 놓고 또 간호사들이 또 그 아이를 잘 돌보고 이런 시스템이지만 옛날 뭐 구약시대 때는 그런 게 없긴 하지만 그래도 적어도 아이가 태어나면 엄마 곁에, 뭐 안 되면 뭐 침대 곁에 뭐 이렇게 아이를 두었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지도 못하고 말구유에 눕혔다. 그 예수님이 경험했던 그 비천함, 그 낮아지심은 웬만한 사람들도 경험할 수 없었던 비천함이었다라는 거죠. 그런 낮아지심의 표현이라는 거죠. 누가가 바라볼 때 예수님은 그런 분이셨어요. 이 땅에 오실 때 정말 누울 곳이 없었고 정말 낮아진 비천함의 어떻게 보면 끝판왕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누가는 꼭 기록하고 싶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그 사역들을 잘 돌아보면 예수님은 사실은 정말 비천하고 정말 낮아지고, 다른 표현은 예수님은 정말 겸손한 삶을 살다 가신 분이었어요. 또 다른 방향으로 해석을 하면 보면 그래서 예수님은 없는 자들, 가난한 자들, 아픈 자들과 함께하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자체도 뭐라고 이야기하냐, 여기 성경을 한번 찾아봤으면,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 절, 조금 뒤로 넘어가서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 절, 신약성경 백팔 면입니다. 백팔 페이지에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 분이셨어요. 자신의 머리 둘 곳조차 없는 그런 삶을 살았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누가가 바라볼 땐 적어도 그런 관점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은 정말 어떻게 보면 무소유 또는 내 머리 하나 둘 곳조차 없는, 그런 삶을 살았던, 그렇게 낮아지고 겸손하고 비천하고 그런 힘겨운 삶을 살았던 분, 그래서 그 어떤 약자, 어떤 위로받을 만한 사람들보다도 더 힘든 삶을 살았던 분, 그래서 약자들에게 또는 힘든 자들에게, 정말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자들에게 기꺼이 다가갈 수 있었던 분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정말 왕의 신분으로 태어났어요. 좋은 옷을 입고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요, 좋은 자리에 눕고요. 그런 분이라고 한다면 낮은 자들, 아파하는 자들, 그런 자들에게 쉽게 쉽게 다가갈 수 있었겠냐는 거예요. 예수님도 다가갈 수 없을지 몰라요. 그러나 다가갔다고 하더라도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할 수 있을지도 모르죠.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당신을 이해해요. 내가 당신의 마음을 충분히 느낄 수 있어요 라고 말하지만 그 사람이 받아들이기에 당신이 어떻게 내 마음을 알아요? 내 처지가 돼봤어요? 내 형편이 돼봤어요? 내 상황을 전혀 이해 못할걸요? 라고 한다면 이건 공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삶을 사셨던 분이잖아요. 정말 낮아지고 정말 겸손하고 정말 비천한 자의 삶을 몸소 경험한 예수님이기에 정말 낮은 사람들, 힘든 사람들, 고통 가운데 아파하며 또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에게 손을 내밀고 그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었던 거죠. 누가가 바라보는 예수님의 관점은 그러셨어요. 그래, 예수님은 정말 머리 둘 곳조차 없는 그런 분이셔서 낮은 자들, 힘든 자들, 아파하는 자들, 고통받는 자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도움을 베푸시고 그들의 마음을 긍휼로 여겨주셨던 분이야 라고 누가가 기록하고 있는 거죠. 자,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을 한 군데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 이렇게 손가락을 성경 껴놓으시고요. 뒤로 쭉 넘어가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삼백오십오 면, 삼백오십육 면 이쯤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메시아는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힘든 상황을 다 아시는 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 나아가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의 모든 상황, 모든 아픔, 모든 문제들을 능히 해결하고 위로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누가복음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님에 관한 내용은 이 칠 절에 그래 예수님은 그냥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었어요. 그렇게 높으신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정말 저기 낮은 자리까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셔서 예수님이 저 낮은 자리까지 겸손한 자리까지 내려가셔서 그 사역을 감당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그 역사의 일들을 그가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그것만 가지고도 우리에게 정말 위로가 될 겁니다. 모든 시대를 관통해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엄청난 위로의 메시지가 될 거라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보다 더 힘든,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해 보셨던 분이야. 그런 그가 우리의 삶을 이해하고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계셔. 그리고 우리를 긍휼로 여기셔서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할 수 있도록 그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외롭지 않죠. 힘들지 않을 겁니다. 그런 메시아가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것, 그런 메시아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큰 위로가 되고 큰 기쁨이 될 거라는 거죠. 어, 우리가 살다 보면 또 생활하다 보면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죠. 내가 정말 연약하고 내가 부족해서 아우, 내가 어떻게 해. 아우, 난 안 돼, 난 못해 라고 생각되어질 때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내 스스로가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내가 정말 부족하고 내가 정말 연약하고 내가 정말 비천해서 내가 그 앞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없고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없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요? 예수님은 이미 나와 같은 그 일들을 다 경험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동정하고 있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든 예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도우셔, 도와주실 분이시라는 겁니다. 어, 사실 성도의 삶이 늘 행복하고 늘 즐겁고 늘 평안하기만 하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살아가다 보면 평안하지 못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고 고통받을 때도 있고 정말 자존감이 떨어질 때도 있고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을 내가 감히 내가 내가 지금 이 상황에 내가 이 여건에 이 형편에 내가 예수님께 뭔가를 구하기도 어려운 상황, 내가 감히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가 주님께 나아오기를 원하는 거죠. 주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주님 앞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에, 오늘 본 말씀 좀 앞부분에 보면 십일 절, 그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아니, 아니죠. 이 장 그 앞부분에 보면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동, 다윗의 동네로 라고 하는 거죠. 어, 사실 놓고 보면 어, 이 요셉도, 그러니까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도 혈통으로 보면 누구의 혈통이냐? 다윗의 후손이죠. 다윗의 후손. 그러니까 왕족이죠. 왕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도 결국 이 다윗 왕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럼 왜 중요하겠느냐라는 거죠. 그 예수님께서도 결국 다윗의 그 후손, 다윗의 위를 이어받은 바로 메시아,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데, 이게 왜 그러면 성경에 중요하겠느냐라는 겁니다. 성경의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칭하고 있죠. 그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의 위를 누가 이어받냐? 예수 그리스도가 이어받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위를 이어받음으로 이 땅의 메시아로 또는 왕으로 또 백성들을 구원할 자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이 다윗의 그 신앙의 모습으로 또 다윗이 백성들을 통치했던 그 모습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고 그의 백성들을 통치하실 왕으로 이 땅에 오심을 나타내기 위함이죠. 이건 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경에 계속해서 구약에서부터 다윗의 후손이 다윗의 후손이 이 땅의 메시아로 이렇게 올 거라고 예언해 놓았기에 우리가 뭐 너무 잘 아는 내용이긴 합니다. 자, 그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일은 비록 왕의 후손, 왕의 왕족의 후손이긴 하지만 그가 정말 겸손한 또는 정말 비천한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났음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다윗의 표상으로 이 땅에 오셔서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은 후손으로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그의 사역이 이루어져 갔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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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왕성해질 것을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져 가는 건 하나님의 백성들의 숫자가 점점점 많아지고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이 점점 점점점 넓어지는 일들을 이 땅에 이루어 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내가 정말 연약하고 비천하고 힘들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내가 주님의 긍휼을 덧입고 그 주님의 은혜를 덧입어서 내 속에 어떤 나라가 이루어져 가야, 이루어져 가야 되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야 돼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내 삶의 주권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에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자, 이제 중요한 겁니다. 결론으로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렇게 말구 위에 누울 정도로 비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런데 그가 그 이후에 어떻게 돼요? 그, 사, 그 사역을 다 감당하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그 영광을 누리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느냐를 놓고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가 했던 그 사역들을 잘 보면 그 어떤 것 하나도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건이 또 불순종한 일들이 사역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비천한 자가 존귀와 영화롭게 되는 그 과정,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구 위에 누울 만큼 그 비천함의 모습을 가졌던 예수님도 하나님의 우편에 앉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도 지금 이 땅에서의 삶이 정말 곤고하고 정말 비천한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도 언젠가 어떻게 해요? 존귀하게. 어떻게 해요? 영화롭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렇게 만들어 주실 거라는 거죠. 이 성탄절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잊지 말아야 할 건, 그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 너무 좋아요. 기뻐요. 예, 맞아요. 기뻐요. 기쁜 일입니다. 그 소식을 알려야죠. 그런데 그것이 와서 기쁜 게 아니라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그리고 그가 오셔서 하신 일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가 그 일들을 통하여 어떤 결과, 어떤 목적을 이루셨는지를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매년 성탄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우리가 지내는 건 또 이렇게 올해는 그렇지 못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고 서로 축하하고 또 함께 모여 감사하는 그 모든 것들은 목적이 하나입니다. 하나. 뭐예요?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기념하는 거예요. 이 땅에 예수님이 왜 왔는지, 그가 어떤 사역을 감당했는지, 그, 그 사역이 우리에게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절기를 통해서 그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가 늘 잊지 않고 이 마음판에 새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누구처럼이요? 예수님처럼 이 땅에 살아가는 겁니다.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이 땅에서의 삶을 이루어가는 거죠.
이번 성탄절이 그런 의미를 좀 되새기고 다시 한번 짚어보는 성탄절이기를 소망합니다. 에, 우리 교회 집사님, 또 권사님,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내가 이 땅에 왜 살아가고 있으며 무엇 때문에 이런 일들을 가-, 감당하고 있으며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고민해 보는 겁니다. 이 말세 때에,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이유가 어디고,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어떠한 일들을 감당하게끔 하시고 내가 지금 어떠한 행동들, 어떠한 삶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느냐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루신 크고 놀라운 비밀한 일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루어가는지를 우리가 바라보는 거고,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그래 마지막 때에 그 끝에 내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를 믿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은 나를 분명히 영화롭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나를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되게 해주셨어요. 언젠가 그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실 그날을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비천하게 그 말구 위에 누울 수밖에 없던 예수님이 그 영광과 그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 예수님이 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지금은 힘들지만 지금은 정말 우리 삶이 어떻게 보면 그래 비천하게, 비천하게 짝이 없고 부족하게 짝이 없는 삶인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우리도 언젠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그 순간에 다다르게 되면 우리를 높여주실, 우리를 존귀하게 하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들을 기대하며 이번 성탄절에도 정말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순종하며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시흥 건강한 교회의 모든 권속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성탄절날 주의 은혜를 가지고 주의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성탄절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또 그 성탄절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천이십 년 이 성탄절, 아버지 매년 맞는 성탄절이긴 하지만 더욱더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게 하시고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그날을 바라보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이 땅에서의 삶을 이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우리 시흥건강한교회 모든 권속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 권속들이 이 어려운 시기에, 이 힘든 시기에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온 열방 위에 모든 나라와 족속 위에 주의 긍휼하심과 주의 도우심과 주의 역사하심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